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2024년 갑진년 갑진생 용띠 61세 분들 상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올 24년 갑진년에는 한갑이시고 또 마지막 나가는 날삼재이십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올해는 많은 지혜와 노력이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 다시 말해서 노력한 만큼의 그 대가는 들어오겠지만 거기에 더 욕심을 부린다든가 그런 더 많은 것을 원하신다고 하면 오히려 그 노력한 만큼의 들어오는 대가마저도 여러분들이 얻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한 만큼, 노력을 한 만큼의 그 들어오는 대가가 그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그 좋은 기회이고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사람인지라 내가 노력을 이만큼 했는데 들어오는 대가는 요만큼이라고 하면 물론 아쉬움과 허전함과 참 허탈함이 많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나가는 삼재에 날삼재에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나마 노력한 만큼의 그 대가를 조금이나마 받을 수가 있다고 하면 그 또한 얼마나 좋은 행운이고 좋은 일이 아닌가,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이동수도 들어와 있고 문서운도 들어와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그 기운들이 나쁘지는 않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욕심내서 이동을 하고 욕심을 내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거기에 얻어지는 불이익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, 또한 여러분들이 날삼재 삼재인 만큼 방향 또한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 잘 잡아서 가셔야 될 것 같고, 또 여러분들이 그 동서남북 그 사방으로 이렇게 분주하게 이렇게 막 서두르고 움직이시다 보면 정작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을 잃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영매사의 도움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좀 많은 장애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인간 문제, 시비, 구설, 관재수도 있을 것 같고, 또한 금전에 조금 이렇게 막히는 그런 순간도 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안 좋은 장애가 크지는 않습니다. 다시 말해서 잠시 잠깐 이렇게 스쳐가는 일이기는 한데, 이게 중간중간 띄엄띄엄 잊을만 하면 생기고 잊을만 하면 생기고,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좀 받게 되는 상황이 생기기는 하겠지만, 거기에서 또한 여러분들이 좀 많은 지혜와 또 인내와 그 인내를 좀 가지신다고 하면 그 또한도 좀 잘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애정 문제에서도 여러분들이 다소 문제는 있겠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많은 인내와 배려와 또 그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좀 웬만하면 신경을 쓰셔서 나가신다고 하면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건강 쪽으로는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생각지도 않게 몸에 칼을 댄다든가 아니면 병원 신세를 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, 또 더 나아가서는 사고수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사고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는데 좀 불편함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하셔서 진짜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 삼재도 푸시고 또 홍수매기도 하시면서 풀어서 나가시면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음식에 탐을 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음식에 탐을 내다 보면은 그 음식에서도 따라들고 묻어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로 인해서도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 그런 부분들을 좀 신중하게 잘 생각을 하셔서 꼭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 삼재를 푸시고 그 홍수매기로 통해서 좀 풀어서 나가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